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치과의사 주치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 일 <clears throat> 화요일입니다. 오늘 또 매매일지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매매 잘 하고 계시나요? 음, 오늘은 뭐 좀 하락이, 전반적인 하락이 오는 듯한 좀 힘이 빠지는 날입니다. 힘이 빠진 날이고, 일단 어제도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이 빠졌는데 오늘 또 현재 음봉으로, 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점 사이 퍼센트 빠졌고 사만 이천삼백 원, 그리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오 점 이사, 오 점 오구 퍼센트 빠져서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일단 뭐 에이치엘비를 먼저 보면은 이게 뚫어야 할 위치? 그런 걸 딱 쉽게 뚫어 버리면은 좀 올라가는데, 지금 여기 계속 이백사십일 선에 맞고 맞고 하더니만은 이제 약간 오일선 아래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락 전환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길게 보면 사실 뭐 이런 며칠의 움직임은 뭐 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제 목표하는 어떤 가격대를 뚫지 못하고 계속 음봉이 나오면서 조금 꺾이는 모습이거든요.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제가 일 차, 어, 저항 때, 어, 만 오천사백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여기를 한동안 마-, 잘 오르다가 맞고 떨어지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음봉, 오늘 또 오일선 아래로 꺾이는, 음, 아래로 오, 오 퍼센트 이상, 거의 육 퍼센트네요. 좀 크게 음봉이 나오고 있죠. 어, 뉴스가 뭐 되게 악재 이런 건 저는 못 봤는데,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이제 뚫어야 할 자리를 못 뚫으니까 빠지는 건지, 일단 좀 아쉽게 뭐 가주, 주주로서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일단 뭐 계속 상승하는 주식도 없고 계속 하락하는 주식도 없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금 꺾이는 느낌이라서 저는 일단은 조금 지켜보다가 이 차 매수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한번 기다려 볼까 생각 중입니다. 제-, 전에 한참 빠졌을 때 일 차, 이 차 나눠서 매수한다고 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일 차 매수 포인트는, 어, 오일선이랑 이십일선이랑 골든크로스하는 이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사실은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저항, 정말 강력한 호재나 뭐 뉴스는 저항대가 의미 없이 그냥 올라가 버리겠죠. 올라가 버리는데 그냥 뚫고 이렇게 올라가 버릴 텐데, 일단 에이치엘비랑 에이치엘비생명과학도 그런 모습을 좀 기대했는데 오늘 또 음봉이 나오는 걸 보니까 좀 쉬어가는 느낌이 아닐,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은 일 차 매수가 여기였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가 오일선이랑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이쯤이 되겠죠. 여기서 이제 골든 일 차 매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어, 그림, 그러면 이 차 매수 언제 할 거냐. 기준을 뭐 정답은 아니고, 어, 이게, 이것이 정답은 아니고, 그리고 뭐 하라, 따라서 하는 건 아니고, <laughs> 개인적인 이 차 매수 자리를 생각을 한다면은 이십일선 눌림목에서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아직 그런 자리는 아닌데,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음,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니에요. 큰 하락이 일단 먼저 있었고, 그래서 이십일선이 이렇게, 잠시, 어휴. 이십일선이 이제 주식이 빠지면은 아래로 내려오죠. 내려오다가 다시 주식 회복을 하면은 우상향을 하는데, 먼저 이십일선을 보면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이십일선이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일 차 매수 자리는, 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골든 크로스 하는 자리. 그래서 제가 여기라고 일 차 매수라고 그 예전에 이제 뭐 얼마 전이죠. 그 매매일지 썼었죠. 그래서 요 자리를 보면은, 왜냐하면 이제 뭐 계속 저희가 매수할 수는 없으니까 나름의 기준을 만들 생각하는 게 일 차적으로는 골든 크로스였고, 그 포인트가 여기 보시면 다 지우고 보면은 여기 에이치엘비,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오일선이랑 여기 빨간색, 빨간 선이 이십일이고 초록색이 오일선이거든요. 그래서 그 돌, 골든 크로스 하는 양봉이 여기가 되겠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다 지우고 보면은 골든 크로스가 여기죠. 그래서 일 차 매수라고 했고, 내심 기대는 그냥 이렇게 뚫고 나서는 다 올라가 버리면 제일 좋은데, 어, 지금 아직 무상증자 주식이 나오진 않았는데 이렇게 좀 하락을 하는 거는 어제도 마-, 말씀드렸는데 단타 어떤 매수했던 분들이 좀 매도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주식이 움직일 때 가격대가 여기서 산 분, 여기서 산 분 되게 많죠. 그런데, 어, 내가 매수를 했는데 올라가면은 마음 편하게 보지만, 어, 매수하자마자 빠지면은 이제 계속 마음이 안 편하죠. 계속 불편하고, 아, 이거 진짜 뭐 열, 열받기도 하고 속상하죠. 그래서 며칠이 지나면 어떻게 되죠? 심리가, 아, 나 진짜 본전만 오면 그냥 팔아버리겠다. 그래서 보통 저희가 이제 N자 파동이 나오는 게 이런 이유죠. 그래서 오일선이 계속 올라가면 좋은데 이런 물량을 받은, 이제 물량이 쏟아지니까 올라가다가 어, 잠시 이렇게 꺾이죠. 이렇게. 왜냐면 계속 파니까. 오일선이 꺾이고 있고 이십일선은 우유, 이제 계속 옆으로 가지면, 가면서 주식 조금씩 오르면은 이렇게 턴을 하죠. 그래서 오일선이 계속 올라가다가 잠시 조정을 받고 이십일선을 올라오면서 그 자리에 뭔가 양봉이 나오면 이때가 제가 생각하는 이 차 매수 자리입니다. 이 차 매수. 근데 눌림목이라는 거는 그 미리 알 수는 없죠. 지나고 나서 보면 아, 이게 아, 매수를 하는 자리였구나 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주식이 떨어, <clears throat> 떨어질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각자의 어떤 기준에서 뭐 손절을 하거나 어차피 난 장투니까 더 밑에서 잡거나 하는 거고, 어, 이, 차 매수를 눌림목이 한다는 거는 이제 오른다는 가정하에 보는 건데, 그래서 지금 오늘 또 꺾이는 걸 보니까 제 생각에는 아, 이게 좀 올라가다가 지금 보시면 에이치엘비생명과학을 뭐 이렇게 보면은 일 차 매수 자리를 여기서 했고요. 그리고 나서 오일선이 올라가다가 만약에 오늘 지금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내일 또 음봉이 나오면 오일선이 꺾여서 내려오겠죠. 그리고 이십일선은 여기서 계속 이제 조금씩 올라가죠. 예, 그래서 만나는 지점. 근데 그게 뭐 강한 큰 음봉이 나오면은 좀 매수하기는 좀 그렇고, 어, 아까 제가 좀 보기는 어렵지만 그림판에서 이렇게 오일선이 꺾여 내려오고 이십일선이 올라가는데 뭔가 상승의 어떤 느낌의 양봉이 나오면은, 어, 그때 추가 매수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정답 아니기 때문에, 어, 그냥 개인적으로 네, 정답이 아닙니다. 정답이 아니고, 하지만 이제 혹시나 이런 자리가 오면은 제가 또 매매일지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은 그런 자리 오기는 좀 멀었을 것 같고, 오일선이 꺾여서 내려오고 이십일선 올라가야 되니까 며칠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랑, 음, 정리를 하면은 에이치엘비도 조금 꺾였고 꺾이고 있고, 에이치엘비생명과학도 아쉽지만 둘 다 음봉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관망을 하다가 지금 이, 어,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계속 이백사십일선을 뚫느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에이치엘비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일 차 저항을 뚫느냐 했는데 좀 떨어져 버렸죠. 그래서 일단 그거는 나중에 또 가까이 가면은 목표로 잡아보고, 일단 횡보를 예상하고 한번 눌림목 자리가 오면은 아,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제도 빠지고 오늘도 빠져서 조금 아쉽지만 다들, 어, 힘내서 오늘 마무, 마무리 잘 하시고, 뭐 오늘 빠져도 내일 또 오를 수 있으니까 다들 힘내시고, 네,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하루도, 어, 즐겁기를, 어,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